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주 지역 신재생에너지 발전량이 늘면서 풍력발전기가 멈춰선 데 이어 태양광 발전 사업이 올 들어 처음으로 멈춰섰습니다. 적지 않은 사업비를 투입했던 태양광 발전 사업자들은 준비 없이 허가만 남발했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신윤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최근 이 년간 태양광 발전 사업을 해온 곽영주씨. 발전소를 차린 뒤 처음으로 지난주 발전을 강제 중단해야 했습니다. 신재생에너지 발전량이 많아지면서 출력 제어가 이뤄졌기 때문입니다.
이제 보급 정책에만 초점을 맞추다보니까 이제 선로 연계에 대한 계통은 전혀 생각지 못한 이제 탁상행정에서 나온 이제 결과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풍력발전에만 적용되던 출력제어를 태양광 발전 사업에도 적용하겠다고 발표하면서 사업자들의 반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태양광 발전 사업자를 대상으로 출력 제어의 필요성을 알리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전력거래소는 제주지역 신재생에너지 발전량이 팔십팔만 킬로와트로 평균 사용량 육십오만 킬로와트를 상회하고 있다며 태양광 발전 출력 제어가 불가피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예, 전력 사용량이 적은 시기에는 태양광만으로도 우리가 예, 전기를 공급할 수 있을 만큼의 예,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업자들은 정부와 지자체가 신재생에너지 발전을 장려하면서도 전력 계통을 제때 확충하지 않았다고 지적했습니다.
왜 이 문제를 예측을 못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거는 이미 예단한 거 아닙니까? 전력, 전력이 이게 예측이 이렇게 많이 생산된다고 이거 예측을 하, 하질 못했습니까?
날씨에 따라 생산량이 달라지는 신재생에너지 발전을 안정적으로 운영하기 위해서는 에너지 저장 장치인 이에스에스 구축이 필요합니다. 제주는 타 지역보다 수익성이 낮아 관련 발전소가 열일곱 곳에 불과합니다. 이 때문에 전력거래소와 제주도가 긴급하게 이백사십 메가와트 규모의 이에스에스를 확충할 계획이지만 적어도 일 년 육 개월은 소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당분간 태양광 에너지 출력 제어가 불가피해진 가운데 사업자들은 최악의 경우 발전을 포기하는 단체 행동까지도 검토하겠다는 계획이어서 적지 않은 파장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JIBS 신윤경입니다.